원의 중심과 반지름 구하는 문제예요. 어, 그거 구하기 위해서 우리 완전제곱식 꼴로 변형해서 표준형 만들어 볼 거죠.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그리고 y끼리 생각하면 지금 삼 와이 나오기 위해서는 삼의 절반을 써줘야 되는 거예요. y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칠 뒤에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는 x제곱 이 친구 풀어보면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죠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까지는 여기 있었는데 플러스 사를 괜히 더해준 거잖아. 이 모양을 만들어주려고. 그래서 더해줬던 사를 다시 한번 빼줄 거고요. 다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y제곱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분의 구가 되니까 이 사분의 구만큼을 다시 한번 빼줘야 원래 식과 같아지겠죠. 이렇게 표준형으로 표현을 했고요. 다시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 그리고 이 친구들 계산해서 넘겨주니까 음, 이분의 루트 사분의 오십삼이 되니까 사분의 오십삼이 되니까 지금 반지름과 중심 구하는 문제니까 중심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반지름은 뭐다? 음, 사분의 오십삼을 루트 씌운 거 이분의 루트 오십삼이 구하고 싶은 답이 되겠습니다.